지금 내시경을 하시는 분들, 여성분들은 잘 알아야 됩니다. 이 병원들이 내시경을 하는데 성폭행하고 사진을 찍고 이 간호사들이 의사들이 이것이 지금 나라 그래서 병원에는 모든 병원에는 CCTV를 해야 됩니다. 지금 어떤 병원에 CCTV를 해놔놨게 의사들도 불편 없고 간호사들도 불편 없고 환자도 환자 가족도 불편이 없다고 합니다. 시범적으로 한개가 운영해 보니까 지금 의사들이 그거를 막는 이유가 뭐냐고, CCTV를 막는 이유가 의사들이 뭐냐고. 당신들이 그동안 그런 문제가 없었으면 괜찮은 거 아니냐고. 당신들 의사들은 그렇지 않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당신들 직원들이 간호사들이 그렇게 했을 때, 그래서 이번에 지금 그것도 한 명도 아니고 12명이 사진이 찍혔다고 합니다. 한 병원에서. 의사들이 정말 의사들이 중심을 잡으려면 CCTV를 찬성하세요. 그것이 당신들이 국민을 위해 할 일입니다. CCTV를 보고 있고 안 보고 있고 그거에 당신들이 의사의 어떤 품격이 나빠집니까? 더 이는 성폭행 이런 게 나오지 않게 의사들도 이제는 CCTV를 달도록 해야 됩니다. 이거는 민주당에서 CCTV를 달고를 하자고 하는데 찬성입니다. CCTV를 달아야 됩니다. 전국적으로 병원에. 수술 안 하는 병원이든지 수술하는 병원이든지 다 달아야 됩니다. 병원은. 의사들이 반대하면은 그 의사들은 살인자가 됩니다. 살인을 하겠다는 것뿐이 더 있습니까?
이제는 대한민국 국민들도 어느 정도 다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바보입니까? 의사들이 반대한다고 의사들 편에 들어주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절대 그리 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의사들이 빠져나갈 구멍을 찾으려면 CCTV가 있어야 되지 않느냐고.